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. 흥망성쇠 예수, 생사화복 예수, 옥조창생 예수, 세미로왕 카라비알레 세메카마라와 카라바. 육신의 소욕 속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수 없도다. 하나님 아버님은 독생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을 다 이루셨도다. 예수사도 이오덕 목사 이천사 년 십사 년 팔월 사일. 피조세계는 타요. 하나님의 세계와 나라는 주 예수 십자가 보혈이로다. 안식과 평강이로다. 에보라 환자 세메르키오스켈라 마카와 킬라 마카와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넘치네. 할렐루야. 내게 심슨 내게 심슨 내게 심슨 넘치네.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평화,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. 거리목사 노방예수, 찬미예수, 흥망성쇠 예수, 생사화복 예수, 옥조창생 예수, 예수 예수 예수. 주 예수를 믿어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얻으리라. 와라켄리비 카브란나 사미레 켄마 왕카라비아. 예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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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. 우리 켄마라비아라와 켄리비 하바란나 왕카라비아. 하나님의 나라를 공간 속에 둘 수 없도다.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속에서만, 이 땅에서만 둘 수 없다. 비리아반나라비 카바란네 켄마 왕카라리아 셀라와 카라리아 어리스니아마라 카라리아 웨니아마라 카라리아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. 할렐루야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. 바라의 켄리비 헬라 마하라리스니아 마카와.
내게 샘솟 내게 샘솟는 기쁨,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. 와라리아 메리아 브라사바라나 카마와 카라리에레 셀라와 카라. God bless you, Jesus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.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. 피조세계는 타요 하나님의 세계와 나라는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이로다. 안식과 평강이로다. 화평이로다. 에보라 환자 예수 구원. 육신의 소욕 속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수 없도다. 하나님 아버님은 독생자 주 예수를 통하여 말씀을 다 이루셨도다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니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얻으리라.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. 내게 샘솟는 기쁨, 내게 샘솟는 기쁨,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니. 할렐루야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니. 위아르베니아 마라 사발라 키마리아 카르비아 바라바 칸다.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로 말미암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. 와레이스 켄드리비 히카와 카라와카와. 내게 샘솟 내게 샘솟는 기쁨, 내게 샘솟 기쁨이 넘치네.